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달무들의 카페 김혜림입니다. 제가 이번 소원우체통에 당, 당첨이 돼가지고 생고기 제작소 사장님께서 후원해주신 가족 외식으로 아웃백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과 맛있는 스파게티와 고기를 맛있게 먹고 친근감이 생겼습니다. 생고기 제작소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름 함도이고요. 보존 바스타를 일하고 있는 함도라고 합니다. 예, 맛있는 고기와 맛있는 주스를 곁들이면서 본, 본인과의 관계를 회복, 회복했고, 친절한 아웃백 사장님의 서, 서비스, 마초와 서비스에 감동을 먹었, 먹었으며 자리를 만들어주신 성제에서 여러분들께 감사를 표시합니다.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개관기념 사 주년이 된 해, 해였는데, 어, 제가 글을 써서 소원 들어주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음, 써서 냈는데, 제가 이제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해서 여행 가고 싶다고 했더니 선생님들이 뽑아주셨어요. 제주도를 가고 싶어서, 음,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고요. 제주도 보내주신 선생님들, 또 음, 생고기 제작소 사장님한테도 고맙다고 전해, 전하고 싶고요. 음, 조, 좋은 풍경에 좋은 바닷물에 뭐 향기에 좋았습니다. 나중에 또 갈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인터뷰는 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아빠랑 함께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